너무 시원해요. <laughs> 예, 좀 덥지만은 그래도 기다리던 비가 내려서 참 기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에도 언제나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것처럼 때에 맞게 여러분들의 영혼을 채워주시고 또 목마르지 않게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육지의 땅에 내리는 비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여러분들의 심령에 풍성하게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은혜들을 받으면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맥추 감사 주일로 우리가 지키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장로님께서 기도하실 때 아주 좋은 기도를 해주셨는데요. 옛날에는 이제 농경사회니까 이 곡식이나 이런 열매들을 거두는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를 지켰는데, 이제는 우리가 좀 도시화돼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미만 남고 이제 실제적인 내용들은 이제 사라져버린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맥추감사주일은요, 원래 이제 성경의 맥추절로 지키라 하나님이 출애굽기에 말씀은 하셨는데, 사실 본래의 맥추절은 아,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유월절을 지키, 지, 지나고 나서 칠 주, 즉 오십 일이 지난 이후에 이제 아, 영적으로는 이제 하나님이 주실 메시아와 기름 부으심에 대한 소망을 또 가지고, 또 이 삶에 있어서는 이제 밀을 추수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의 절기를 지키는데요. 사실은 이 유대인들의 유월절이 우리가 지금 지키는 부활절과 비슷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칠칠절로 지키는 이 맥추절은 원래는 그로부터 오십 일이 지난 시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교회력으로 지킬 때는 성령 강림주일이 이제 그때에 해당합니다. 올해는 유월 사일 첫째 주였는데, 어, 아마 이게 이제 이 절기들이 우리 한국 교회에 들어와서 정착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실제로 농사 짓는 시기랑 맞지를 않으니까 그 시기를 맞추다 보니까는 맥추감사주일은 또 이렇게 칠월 첫째 주로 이렇게 옮겨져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또 어떤 분들은 아, 칠월달 맥추감사주일은 의미가 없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오늘 우리는 이 감사에 대한 의미를 잘 되새기면서요, 사실은 또 칠월 첫 주이기 때문에 아, 일월부터 유월까지 일 년의 절반을 우리가 이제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 반의 시기를 보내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되새기고 감사하면서 앞으로 살아갈 또 남은 육 개월 반년의 시간을 믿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옷매무새를 이렇게 참 고쳐 입고 또 이렇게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절기를 지킨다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미를 잘 되새기면서 이렇게 살려서 지킨다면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겠죠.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그냥 그저 형식이나 그런 행사에 그치고 억지로 마음을 짜낸다면은 그것만큼 참 부담스러운 것이 없겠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감사절로 지키고 있는데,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도 그렇고 추수감사주일도 그렇지만은 감사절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아, 뭘 또 감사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감사라는 것은 억지로 해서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뭔가 마음에 감동이 있고 또 풍성함이 있어서 거기에 오는 자발적인 그런 반응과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자, 진정한 감사의 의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때로는 그런 마음의 감동과 감격 없이 어쩌면 그냥 이렇게 그냥 감사절이니까 그냥 뭐 또 헌금 조금 더 하고 좀 맛있는 거 더 먹고 <laughs> 감사합니다 몇 가지 찾아내는 걸로 끝낸다면은 큰 의미를 우리가 놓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그냥 모양으로만 형식으로만 보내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슷한 방식으로 우리가 감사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란 게 뭔가 특별히 감사거리가 있어야지, 뭔가 좀 좋은 일이 있어야지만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도 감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이 감사라는 말을 만나게 되면은 좋은 일이 있고 감사할 일이 있으면 참 좋지만은 그렇지 못하거나 특별히 더 반대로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은 아, 정말 이런데도 감사해야 되나 싶은가 하는 부담이 우리에게 느껴지기도 하죠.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 감사를요, 야, 이거 좋은 거 해줬는데 감사해야 되지 않겠니? 이게 아니라 앞뒤 없이 그냥 뭐라고 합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음. 거기다가 범사라는 말까지 오니까 우리 마음에 큰 부담이 될 수가 있겠지요. 그냥 마음에 우러나온 감사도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앞뒤 없이 감사하라 이렇게 강요되고 있으면은 감사가 왠지 우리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 것인지, 가능하다면은 왜 그런지 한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함께 생각해 볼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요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셨다라는 거죠. 옆에 있는 분이랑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이 감사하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해야지요, 뭐. <laughs> 예, 그렇게 대답해야겠죠. 예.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명령으로 하셨을까요, 여러분? 아, 이걸 어떻게 설명드릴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한번 비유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뭐 지금 자녀분들을 다 키우신 분들도 있고 아직 어린 그런 가정들도 있을 텐데요. 아이들에게 보통 막, 야, 공부 좀 해라, 야, 방 좀 치워라. 야, 너는 왜 이렇게 안 씻고 다니냐? 좀 씻어라. 뭐 이렇게 잔소리들 이렇게 자녀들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 그렇습니다. 자녀들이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으면 책상에 앉아서 우리 아들, 딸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그 뒤통수에 가서 야, 이놈의 자식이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해? 공부 좀 해라. 이럴 부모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겠지요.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뒤에 가서 아유, 야, 힘들지 않냐? 뭐 과일이라도 좀 갖다 줄까? 이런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방을 잘 정리하고 깔끔하게 해놓고 있으면 야, 너 방에 들어와 좀 정리 좀 해. 이렇게 말할 부모가 아무도 없겠죠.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인데 하지 않으니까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죠. 감사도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인데 감사하지 않고 살아가니까는 하나님이 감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아직 우리의 몸에 이 감사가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요구하시는 거죠. 하나님, 나 감사헌금도 하고 매일매일 입술로 아, 이렇게 오늘 좋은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며 사는데요. 그래도 하나님이 또 나에게 감사하라고 왜 명령하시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이 감사의 의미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감사라는 의미를 우리가 좀 잘 구별해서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신앙 밖에 있을 때 사람들은 감사하는데 많이 인색합니다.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내게 주어진 것들이 그냥 내가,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 아니면은 너무나 당연히 내가 누리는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운전을 하면서 제가 좀 많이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예, 생긴 건 전혀 화 안 낼 것처럼 생겼는데 말이죠. 그죠? 예, 동의 안 하시네요. <laughs> 성질머리 있는 사람으로 보시나 봅니다. 예. 다른 때는 별로 이렇게 화 안 내는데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좁은 길에서, 특히 우리 교회 주변에 요즘은 이제 차들이 많이 세워지고 그래서 가끔 이렇게 가다 보면은 차가 이렇게 마주쳐서 양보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저는 주로 이제 양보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차를 세워놓고 기다리죠. 아, 그러면은 뭐, 꼭 그래야 된다는 법칙은 없지만 맞은편 차가 쓱 지나가면서 손을 한번 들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표시해주면은 참 좋을 텐데 얄궂게 안 하고 야, 마치 어? 내 차가 더 좋은 차니까 내가 먼저 왔으니까 나는 먼저 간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씩 지나가 버립니다. 그럼 막 속에서 막 부글부글 올라와요. 이 예의도 없이 매너도 없이 감사도 안 하고 가다니. 그래요, 여러분. 사실은 너무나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지고 그런, 그런 게 너무나 그냥 마땅하다라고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고 지나가죠. 예. 그래서 작은 일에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겨질 수 있는 일에도 감사하고 고맙게 여기는 것, 그것은 아주 중요한 자세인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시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이렇게 살아가니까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주어진 삶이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히 여겨지죠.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은 그렇게 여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 순간 내게 주어진 것들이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내가 당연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또 무심하게 지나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시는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당연하게 여기는 그것을 우리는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서 믿는 그 순간 갑자기 이것을 깨닫고 모든 것들을 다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여전히 감사하지 못하던 옛날의 그런 습관들을 우리가 그대로 가지며 살아가고 있기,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요, 적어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정말 나는 사실은 예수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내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살면서 받고 누린 모든 것들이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요, 당연히 나에게 주어져야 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알고 감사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명령에 진심을 다해서 순종해가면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그런 옛 습관들을 깨트려 버리고 더욱더 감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올해도 벌써 이제 칠월 이일입니다. 오늘이. 그죠? 반이 벌써 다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여섯 달은 과연 어떻게 지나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보낸 시간들 속에서 아주 특별한 일들도 있었겠죠. 기념할 만한 복된 일이 있었던 분도 있고 없었던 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 별로 마음에 들지 않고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한, 아니 오히려 더 불행스럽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었던 분도 있고 없었던 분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그런 특별한 일 아무 일 없이 평범하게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온 분들도 있겠죠. 우리에게는 똑같은 여섯 달이지만 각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것들은 다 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좋은 일이 있었던지 나쁜 일이 있었던지 또 그렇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던지 간에 오늘 지금 우리가 칠월 이일 맥추감사 주일, 주일이라는 이 시간을 우리가 지금 호흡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설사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는 것을 주지 않았다 하더라도요, 사실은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때때로 하나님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당장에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야 되는데 필요한 이 호흡할 수 있는 공기를 누가 준 것입니까? 누가 만들어내는 것입니까, 여러분? 누가 우리에게 공급해 주는 것입니까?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 돈을 주고 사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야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맞지요? 그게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야겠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분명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 자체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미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셨다라는 그런 증거로 삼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는요, 여러분, 분명히 좋은 일도 있겠지만 때로는요, 불완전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있고 불행하고 화가 나는 일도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과 별개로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기에 우리는 감사해야겠고 거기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만한 것이 있고 감사하지 못할 만한 것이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구별되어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자꾸만 없는 것, 부족한 것, 나쁜 것만을 보고 있기 때문이죠. 주신 것들을 본다면은 충분히 감사할 수 있고 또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평범한 것들이라고 해도 사실은 내가 하나님께로 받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그냥 마땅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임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그렇게 불평과 불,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감사하지 못하며 살아간다면 성경은 그것을 교만이라고 불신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게 되는 어떤 부정적인 일들과 그런 부족함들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오히려 부족하고 불완전해도 그 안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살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뭘 잘못했기 때문에, 뭔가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감사하라 억지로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충분한 것을 허락해 주셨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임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살라는 하나님의 부탁이 바로 오늘 감사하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 범사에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저 감사하라고, 감사하라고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감사할 만한 일이 있으면 감사하고 그렇지 못하면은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지 않으셨죠. 그 대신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범사. 무슨 일이 말입니까? 모든 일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는요, 모든 경우에 모든 일에 대한 감사인 것이죠. 정말 다 감사해야 돼 라고 말하면은 아마 우리 큰 아들이, 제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야, 너 무조건 다 감사해 그러면 우리 아이가 헐 그럴 거예요 아마.
아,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 거죠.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생겼는데 어떻게 감사하냐는 거죠. 예, 비도 이렇게 기다리던 비가 오는데 막 쏟아지니까 아, 어떻게 집에 가죠 하나님. 또 막 이렇게 걱정과 고민하면서 감사하지 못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요, 범사에 감사한다는 거 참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그쵸? 예. 어쩌면, 어쩌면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한 것보다 더 힘든 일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실에서 우리가 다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건 참으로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요, 우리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이 감사라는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반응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어떤 분이 저에게 넥타이를 선물해 주셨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아주 좋은 넥타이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어, 막 좋은 메이커에 있는 막. 여러분, 그렇다고 제가 막 유명 메이커를 좋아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세요. 예를 들어서 예, 그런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선물을 주신 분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고맙습니다. 좋은 넥타이, 참 마음에 드는 넥타이를 선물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말하겠죠. 그러면 여러분, 그 순간 제가 하는 감사는요, 이 넥타이를 향하고 있겠습니까? 이 넥타이를 주신 그 어떤 분을 향하고 있는 감사이겠습니까? 당연히 그 넥타이를 주신 분에 대한 감사이겠죠. 야, 이게 정말 좋은 넥타이다. 참 감사하다. 이게 아니라 이것을 주신 그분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분에게 내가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물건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주신 분을 향하고 있는 거겠죠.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말을 우리는 그렇게 이해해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불행하고 슬픈 일이든 좋은 일이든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이든 행복한 일이든 그 일 자체를, 즉 이 넥타이를 감사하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일이 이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그런 일을 경험하는 동안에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일부러 우리에게 병이 나게 하시고 우리를 다치게 하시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우리의 사업을 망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에 막 불안과 어떤 불화를 일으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다 주관하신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요, 내게 일어나는 아주 부정적인 일들, 불행한 일들도 하나님이 이렇게 막 만드셔서 우리에게 옛다, 요거 한번 어? 고추, 어, 뭐죠? 그 고추냉이 잔뜩 든 떡 한번 먹어봐라, 툭 던져주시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완전하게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행하는 일에는 악이 없습니다. 그분이 행하는 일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악을 행하십니까? 그렇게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행한 일을 만들어 주십니까? 하나님은 그런 일을 우리에게 직접 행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악한 일들이 있는 이유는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모든 일들은 사실은 이 죄와 악의 문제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서 주시는 일은 아니다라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악한 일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고난과 고통을 당했죠. 하나님이 욥을 고난스럽게 하셨습니까? 욥을 고통스럽게 하신 것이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탄이 했습니다. 악이 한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두셨을 뿐입니다. 욥이 싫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 그리고 욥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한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를 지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악을 하나님이 잠시 내버려 두셨던 것뿐이지 악을 우리에게 스스로 만들어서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병에 드는 것은 하나님이 이놈 말 안 들으니까 뭐 아파봐라 하고 우리의 그냥 상처, 우리에게 막 암덩어리를 휙 집어던져 주시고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먹는 것에 있어서, 우리의 건강을 관리하는 것에 있어서 그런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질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건강관리를 잘 했는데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환경 자체가 이미 하나님이 주신 자연, 이 자연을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지켜내지 못하고 파괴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런 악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 주는 질병이 우리에게 틈타는 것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도 그 안에 죄악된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들에, 그 일들만을 보고 범사에 감사하려고 하면 힘들 수가 있습니다. 왜? 감사할 수 없을 만한 일들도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떻게 감사해야겠습니까? 우리는 상황과 하나님을 나누어 생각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상황 자체를 가지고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또 감사해서 안 될 일들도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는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시편의 말씀이 백삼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의 말씀은 마치 지도자가 자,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영원하도다 이렇게 합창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꾸를 이루어서 성경의 한 장의 말씀이 계속해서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백삼십육 편을 잘 읽어보면 항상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감사가 어떻게 되느냐? 앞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감사하라고 그런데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을 하신 크신 여호와께 감사하라.
구원을 행하신 그에게 감사하라. 감사가 항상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그 일을 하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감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을 하고 계신 일 자체, 우리에게 벌어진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 너머에 계셔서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 완전하심을 우리가 겨-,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면은 우리 눈앞에 벌어진 일들은 감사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죽을 병에 걸렸는데 어떻게 감사하겠습니까, 여러분? 갑자기 우리 집안이 폭삭 주저앉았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뒤에 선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진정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또 주의해야 될 것은, 그렇게 감사하면 하나님이 뭔가 이거를 바꿔주실 거야, 더 좋은 걸로 주실 거야. 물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런 보응, 어떤 대가를 바라는 감사를 우리는 내려놓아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라는 뜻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두 번째 비밀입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감사함에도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은 언제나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참 어리석습니다. 우리 당장 눈앞에 벌어질 일들, 그것을 아무리 우리가 똑똑하다고 그래도요, 아무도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본다고 해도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몇 가지 일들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약간의 미래를 아주 희미하게나마 볼 수 있을 뿐이죠. 사실은 여러분, 우리의 지나온 삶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잘 되는 일들을 많이 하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심판받아야 되는 일들을 더 많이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으로 본다면은 사실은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우리는 망해도 벌써 망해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오늘, 우리, 오늘 우리가 지금 먹으며 그렇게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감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상황이 아플 때는 아파하고 슬퍼할 때는 슬퍼해야겠죠. 세상에 악이 들끓으면 우리도 분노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의 삶과 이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실 것을 알고 있는, 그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요, 어떤 주어진 상황, 좋은 일들을 가지고 하는 감사가 아니라요, 사실은 믿음으로 하는 감사입니다. 세상의 감사는요, 어, 후천적인 감사입니다. 뭔가를 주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하는 감사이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전진적인 감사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시편 백 편의 감사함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그 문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럼 거기가 어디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즉 감사는요, 여러분, 믿음입니다. 주어졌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믿는 만큼 감사하는 것이죠. 그 속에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 그리고 때로는 내 삶이 흔들리고 요동할 만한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믿음을 우리는 이 감사 속에서 누려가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끊임없이 부족한 것들만을, 하나님을 보지 못한 채로 우리 눈앞에 있는 상황들만을 바라본다면 부족할 수밖에 없고 모자랄 수밖에 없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가장 선한 것으로 이끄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눈길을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감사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될 것이고 그 믿음 안에서 소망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모든 근심과 걱정을 이기는 넉넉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감사의 절기에 이와 같은 범사에 감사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이미 풍성함을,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셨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입술을 벌려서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 연약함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말씀이 들어왔기에 이 말씀에 우리가 깊이 깨닫고 반응하면서 비록 우리 눈앞에 있는 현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두려움밖에 없지만은 하나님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뒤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입술을 벌려서 담대하게 감사의 고백을 하며 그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귀한 인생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